안녕하십니까. 오월 칠일 마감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증시도 상승을 했는데 사실 제가 드릴 말씀은 별로 없습니다. 왜냐면은 딱히 특별한 시장의 이슈가 있었던 것이 아니고 전반적으로 좀 올라온 측면들도 좀 있고요. 몇몇 좋은 이슈들이 있는 것은 조금 더 많이 올라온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괜찮았고요. 물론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같은 초대형주들은 별로 안 올랐어요. 좀 떨어졌습니다. 다만 대부분의 종목들이 올라왔고, 그 다음에 이제 인플레이션 관련된 종목들이 다른 종목들보다 조금 더 올라왔다라는 정도 어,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수급적인 뭐 특별한 정도만 좀 있었고, 어, 딱히 뭐 없었습니다. 그래서 뭐 일단 또 그거 말고도 뭐 많이 빠진 종목들도 조금 올라온 정도들, 그러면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뭐 삼천이백 정도 올라오고, 코스닥도 한 구백팔십에 가까워지고, 이 정도로 한 전반적으로 올라오고, 수급도 기관들이 오늘 많이 샀어요. 기관들이 많이 샀고요. 어, 오늘 외국인이 좀 많이 팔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근데 선물 시장에서 매수를 많이 해줬습니다, 외국인들이. 그렇기 때문에 어, 시장 자체는 전반적으로 괜찮았고요. 뭐 미국도 괜찮고, 오늘 일본이 조금 그렇고 중국도 괜찮았기 때문에, 일본은 조금 안 좋았습니다. 일본 조금 부진했는데 중국이 괜찮았고, 그래서 뭐 오늘 시장에 사실 별 내용이 없는데 시간이 제가 뭐 한 삼, 사십 분 걸렸거든요. 왜냐면은 너무 오늘 말씀드릴 게 없어서 뭘 말씀드려야 될까 고민하다가 전혀 말씀드릴 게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어 일단 오늘 시장은 좀 쉬어가는, 쉬, 좀 쉬어간 날이 아니고 그냥 전반적으로 조금씩 올라오고 특별한 이슈 없었고, 아마 중요한 이슈는 다음 주쯤에 또 증시가 조금은 더 눌릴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. 어, 지금 자리에서 다시 고점 넣는 것보다는 아마 지금 자리에서 좀 시간 걸릴 거예요. 지금 자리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것 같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증시 전체적으로요. 종목은 뭐 인플레이션 관련 종목들은 어, 조금 더 볼 여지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측면들 위주로 보시고요. 경기 민감주들 장세나 뭐 인플레이션을 기반으로 계속 가고 있다. 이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일단 뭐 계속 같은 말씀 말씀드린 것보다 그래서 오늘 짧게 마무리 지을게요. 오늘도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요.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